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감싸줄 따뜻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하루 종일 울리는 스마트폰 알림, 끝도 없는 업무, 뻐근한 어깨와 굳은 몸. 이런 날 여러분은 어떻게 회복하시나요? 저는 메덱스힐링 덕분에 더 가볍고 따뜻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메덱스힐링, 들어본 적 없으시다고요? 이름부터 뭔가 포근하고 편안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메덱스 힐링은 우리 몸의 심부 체온 1도씨를 올려 면역력을 높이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따뜻한 건강 습관이에요. 심부 체온, 왜 중요할까요? 몸속 깊은 곳의 온도가 1도씨 오르면 감기도 덜 걸리고 피로도 덜 느껴지고 몸이 스스로 회복하려는 힘이 생긴대요. 마치 안에서부터 건강해진 느낌이랄까요? 이 놀라운 효과의 비밀은 바로 일라이트라는 천연 광물에 있어요. 일라이트는 우리 몸에 이로운 원적외선을 뿜어내서 몸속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데워줘요. 그야말로 자연에서 온 힐링 파워죠. 메덱스 힐링은 이 일라이트를 활용해 침대, 소파, 패드, 방석, 복대까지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수목토 푹신한 돌침대는 정말 푹신하고 따뜻해서 한번 누우면 일어나기 싫어질 정도예요. 특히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는 온수 보일러 시스템으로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일라이트 패드나 방석, 복대는 뻐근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열을 전달해서 마치 따뜻한 손길로 주물러주는 듯한 기분 좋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믿음이 가는 또 하나의 이유는 모든 생산 과정을 직접 관리한다는 점. 충북 영동의 일라이트 광산을 소유하고 있어 채굴부터 분쇄, 조립까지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직접 만든다고 해요. 오늘 메덱스 힐링과 함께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따뜻함이 전해졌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여러분의 하루가 메덱스 힐링처럼 포근하고 건강하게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